돈 안 나오는 강사질에 집안일 하나 도와주지 않는 유인이 고상한 척 하지 마. 너만 본 줄 알아? 뱃속에서 꿈틀거리는 애를 죽인 내 심정은 어떻겠어? 집게를 피해서 이리저리 도망치는 애를, 내 몸 안에 들어있는 애를. 그래, 내가 죽였다! 내가 죽였어! 오죽했으면 죽였겠니? 전생각 감당할 생각으로도 눈앞이 막막한데 나더러 간난장이 하나를 더 맡으라고? 둘도 모자라 이제 셋을 맡으라고? 그래, 난 짐승만도 못해. 그러는 당신은 얼마나 대단한 인격을 타고났길래 유산수술한 지 며칠도 안 지난 사람한테 잔치 준비를 시켜. 그게 얼마나 사람 죽나는 수준인데 사흘 내내 돌잔치를 시켜놓고도 미안하다는 소리 한마디 없어. 지금 이 자취판에 애가 어딨어? 아예 집안에서 혼자 자고 있고 어른들은 회장이나 치는 게 인간다운 거니? 그래서 그렇게 인간적이어서 하연함을 앓고 있는 사람한테 잔치 준비를 시켜. 나가. 위선자. 질러도 피 한 방울 안 나는 도덕주의자. 결혼한 뒤 네가 한 일이 뭐가 있어? 나한테 애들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? 나가. 이 집 아이들 다 내 거야. 내가 벌어들인 거야. 네 몫은 하나도 없어. 내 앞에서 꺼져버려. 무능력한 병신. 지 밥벌이 하나 못하는 주제. 자존심 빼면 아무것도 없는 놈이. 넌 네가 뒤집어 쓰고 있는 체면과 그 거지 같은 아기 하나 제외하면 껍데기야. 나가.